자, 점화식의 응용 5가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들어갈게. an 플러스 1은 2an 플러스 1 패턴 같은 것들이 이제 어디서 생겨났으며 책에서는 이렇게 풀으라 그러거든. 이렇게 공간을 남겨놓고 이쪽에다가 d가 있다고 생각해라. 그리고 갑자기 전개를 좀 해가지고 d가 되겠네요. 요 사람이랑 요 사람이랑 똑같아야 되지 않냐 막 이렇게 말을 하고 갑자기 d가 1이래. 그래서 그러더니만 여기를 다시 가져와서 이 d자리를 1로 채워요. 물론 맞는 말인데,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등비수열이구나. 첫째 항 곱하기 공비에 n 빼기 1이로구나. 그럼 an은 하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이로구나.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답이 나오긴 했는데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정신이 하나도 없다. 1단계, 2단계, 그리고 3단계로 나눠져 있긴 하지만 천천히 얘기할게. 예를 들어 2, 2, 2, 4, 6, 8, 10, 2, 4, 8, 16, 32 이런 게 있을 때 하나씩 빼면 1, 3, 7, 15, 31이야. 근데 얘네들이 여기 있는 애들을 좀 이제 일반항을 구하고 싶어. 이건 수열 표시, 집합 표시를 같이 해요. 그래서 수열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쭉 썼어. 그래서 이쪽에 n번째 항이 누군지를 구하고 싶은데, 물론 이게 계차 수열이라는 건 눈치 빠른 사람은 좀 알아. 근데 그게 그냥 싫은 거야. 아니면 너무 많이 해서 계차는 좀 식상하고 재미없고 색다르게 풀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자, 기호 붙입니다. 요게 A1, 요게 A2, 요게 A3, 이게 네 번째 숫자, 이게 다섯 번째 숫자란 뜻인데, 여기는 거기에다가 하나를 더 더한 거거든. 두 번째 하나를 더했고, 요건 세 번째 하나를 더했고, 요건 네 번째 하나를 더했고, 요건 다섯 번째에다가 이제 하나를 더 더했는데, 얘네가 무슨 수열이냐? 등비 수열 같지 않냐? 초록색은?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걔네가 그 계차 수열이었지. 얘네가 계차 수열이었는데 재미가 없어서 모양을 조금 바꿨어. 일씩 더해놨더니 얘가 등비 수열인 거야.
그래서 등비로 살짝 바꿔가지고 한번 풀어보자라는 이제 욕심이 좀 생긴 거야. 이걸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더 좀 재밌고 쉬울 것 같아서 이렇게 다 하나씩 더해 놓은 거야. 더 할 수는 있는 거지 뭐. 그러고 보니까 a2 플러스 1이란 a1 플러스 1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 2를 곱한 거. a3 플러스 1이란 a2 플러스 1에다가 얼마를 곱한 거? a3 플러스 1은 여기다가 2를 곱한 거. 이런 뜻이야. a4 플러스 1은 여기다가 2를 곱한 거. 그래가지고 이 프레임을 계속 유지를 하고 여기 숫자만 숑숑하고 바뀌잖아요. 여긴 4, 여기는 3 이렇게. 그럼 이렇게 가다 보면 an 더하기 1 더하기 1은 2, an 더하기 1이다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이 된 거야. 아유, 여기 정신 하나도 없다 그냥. 오호. 근데 너가 이거 풀다가 헷갈리면 좀 이해가 가. 왜냐면 여기랑 여기랑 막 이렇게 쓰다 보니까 정신이 없거든. 근데 어쨌거나 여기는 번호표일 뿐이다. 요거는 번호표. 얘는 진짜 숫자고 얘는 진짜 숫자야. 그래서 다 전개라는 걸 해보면은 2an 플러스 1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뭐냐면 너 얘가 어디서 왔니? 그럼 아, 얘 여기서 왔어요. 걔는 어떻게 얻은 거야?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걔는 정체가 뭐야? 아, 이런 애들이죠, 사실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내려왔잖아, 생각이. 근데 문제를 풀 때는 대뜸 얘부터 보여주는 거야. 이거 뭐게 풀어봐라 이렇게. 그러면 이 내막을 아는 사람만 제대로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아니면 기계적으로 외우든가 이제 둘 중에 하나지만 1번은 어디서 왔게? 2번 같은 모양에서 왔죠. 2번 같은 모양들이 왜 나오게 됐냐면 초록색을 알다 보니까 이제 그냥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키워드를 좀 써보면 초록색 부분 등비수열이거든. 그래서 간다. 얘네들은 원래 이렇게 생긴 모양에서부터 탄생했을 거야를 거꾸로 이제 추측해 가는 거죠. D는 누군데? 그거 뭐 뚝딱뚝딱 거리다 보니까 이제 D가 1이라는 거 알았어. 그래서 우리가 찾아낸 건 뭐냐면, 아, 이런 모습이었겠구나. 이런 모습이었겠구나. 라는 거를 좀 찾아낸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무슨 수열이죠? 이 네모칸 친 것들이 이렇게 곱해지니까 점점 등비수열인 거지. 이 네모칸 친 애들끼리는 서로 등비수열이다. 그래서 얘가 등비수열인 거야, 이 네모가. 얘네들이. 여기다 2 곱하면 얘 나온다. 그럼 얘가 등비수열의 n번째 항이거든. 그래서 등비수열의 n번째 항이라는 것은 첫째 항에다가, 첫째 항 이거죠, 이거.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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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첫째 항에다가 2n 빼기 1을 곱한 거죠. 마치 이런 느낌이 이제 살아나도록 좀 들어가고 있는 것이란다. 그래서 너무 책에는 이 내용이 아예 없어. 그래서 이것만 대뜸 얘기하면 좀 힘들까봐 쌤이 좀 한번 배경 지식을 깔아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막이 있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아, 지금 보기엔 좀 복잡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복잡하겠지만 앞으로 한두 달 더 보면 계속 복잡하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시작한다 생각하고 한번 들어가 봐. 아마 이 별표 친 곳의 내용이 아마 상당히 좀 한 두어 번만 더 보면 이해하기 좋을 거야. 쌤 맨날 그러잖아. 이제 날짜 적어놓고 한 다섯 번 볼 각오만 가져라. 그럼 솔직히 5번 안 봐도 거의 다 이해가 간다 하는 얘기가 요런 거야. 자, 샘플로 몇 문제 더 풀어보면서 완전히 익혀볼게. 요거는 그동안 계속 가져댕기자. 이게 괜찮으면. 맞다. 계속 요 생각을 하면서. 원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 계차수열인데 조금 더하기나 빼기 좀 해가지고 조작을 하면 뭘로 변한다? 등비수열로 변하고, 그게 여러모로 풀기가 좋으니까 등비로 풀어버린다. 이게 포인트야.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 an 플러스 1이 있고 마이너스 an 플러스 2는 0이다 이렇게 써있고 a1은 <clears throat> 1이래. 일단 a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2분의 1 an 하고 마이너스 1로 정리는 좀 했고, 얘네들은 분명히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 올 사람이 누구냐? 뭐 잠깐 계산은 해봐야지 뭐. 그래서 2분의 1 an의 2분의 1 d, 또 여기도 d, 마이너스 2면 d는 1인 것 같아. 네, d는 1이 아니라 2분의 1인 것 같아. 맞나? 2분의 1 d에 마이너스 2분의 1 d 마이너스 2면 딱 맞아. 마이너스, 2인 것 같아. 근데 전개해서 이제 정리한 암산에 전개 정리, 이거를 전개 정리하면 얘가 나오니까 얘를 전개해서 이게 나오도록 이제 한번 꾸며본 거예요, 머릿속으로. 이 순서가 이제 기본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은 왠지 자, an 플러스, 아, 미안, an 플러스 2. 요 사람은 등비수열인 거야, 요 사람. 그래서 요 사람에다가 첫째 항 곱하고요. 공비에 n 빼기 1 하는 거죠, 이렇게. 등비수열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 빼기 1 제곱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an이라는 것은 요곳에다가 이가 휙 하고 이제 넘어갈 거야. 마이너스 2가 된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어. 좀 너무 빨랐니? 그러니까 요 사람 말이야. 요 사람은 얘네 그대로 두고 얘는 이제 요로 좀 넘어갈 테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구나 라는 상상을 해서 an 찾은 거야. 실제로 풀이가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는 순간 답이 나오도록 그렇게 세팅은 되어 있어. 대략 처음 이 공부를 하는 애들이 이게 한 10번 정도 실패하거든. 근데 그 안에 성공하면 일단 무난하게 잘 안착하는 거란다. 이거 따라하는 좀 어렵니 지금? 한 번 더 보여줄게 그럼. A1은 3이고 an 플러스 1은 3an 플러스 2가 있다. an이 누군지 나 좀 알려달라. 자, 요걸 세 글자로 뭐라고 부르지? 점화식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구하면 이걸 세 글자로 1, 반, 항, n번째 항 구하라 이런 뜻이야. 점화식 알려줄 테니 일반항 구해라. 그럼 이렇게 생긴 사람은 어디서부터 유래한 거냐 하면 이렇게 생긴 모양으로부터 유래하더라 라는 걸 다시 한번 요전에 했던 걸 이제 이어받는 거야. 계속 지식은 저거밖에 없거든. 그럼 속으로는 요게 3an이고 요게 3d인데 d가 넘어오면 2d가 되겠죠. 그래서 an 플러스 이렇게 될 텐데, 그렇다면 얘가 여기랑 같아야 되는 거거든. 아, d가 1인가 보다 생각하고 d에다가 1을 다 집어넣기로 해요. 그래서 이것의 정체를 제대로 알아내는 거지. 이렇게 말이야. 그리고 이제 느끼는 거지. 아, 얘가 등비수열이구나. 왜? 3 곱하면 그 다음 게 되는 사람이니까. 라고 느끼고, 요 사람은 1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요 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첫째 항이야, 이게. 2를 집어넣으면 둘째 항이고, 3을 집어넣으면은 얘가 셋째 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째 항에다가 얘가 하나의 항인 거야. 내 말 좀 너무 저 허무하게 들리지 않나? 괜찮아요? 3에 n 빼기 1 이렇게. 그래서 an이라는 것은 요 사람에다가 1을 넘겨서 마이너스 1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단다.
아유, 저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
이거는 알겠냐? 여기를 전개해서 요게 나온다.
음,
그래? 그러면 거기서부터 한번 가보자. 이 사람을 전개해서 이 사람이 나오니까 거꾸로 여기 있는 이 사람을 잘 해서 원본 원래 전개하기 전 상태로 돌려놓을 수도 있지 않겠니?
네, 거기까지는 아는데.
그런 느낌? 그렇게 한번 가볼게 그러면. 그래서 이 사람을 보고 원래 이렇게 생겼을 거야 라고 생각한 다음 거꾸로 이렇게 얘를 다시 전개를 해서 나온 결과가 이 사람이 되겠지? 라는 생각도 한번 더 해봐. 집에서 우체국 갔다가 우체국 다시 집에 오는 그런 느낌. 이게 전개한 건데 혹시 요거 이해 가니?
네, 거기까지는 이해갔어요.
오케이. 조금만 한번 잘 참아보자. 그럼 이 사람을 전개한 이 식이 곧 이 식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어때? 얘가 이게 된 거거든. 그러니까 얘를 전개하면 이게 나와야 되거든. 여기까지 괜찮죠? 그래서 얘를 진짜 전개했어요. 그럼 걔가 얘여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라고 한번 얘기해보는 중이야. 얘를 전개한 게 얘가 돼야 되니까 얘를 전개한 게 이건데 걔가 얘 아니야? 이런 식의 생각의 흐름을 좀 이어갔거든. 그럼 얘가 얘가 맞다면 요런 데는 다 똑같이 보이고 3n, 3n 다 똑같이 보이니까 여기 2D 부분만 서로 똑같으면 아, 완전히 똑같은 것 같아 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같으면 좋겠다 그러면 어차피 얘가 얘니까 그래서 d가 1이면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이제 과감하게 1을 집어넣어. 보았다. 뭐 이런 이야기 정도. 아, 지금 요 그림은 어떠니? 괜찮니? 쌤의 머리가 이렇게 머릿속에서 흘러가는 그림 같은 거라고 보면 돼. 그렇게 해서 이제, 아하, D를 이제 겨우 찾았다. 1단계에서 항상 하는 것은 이렇게 이제 D를 찾는 거야. 그리고 나서 D를 찾았으니까 요걸 여기다 이제 요걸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다음에 다음 단계로 들어가는 거지. D를 찾았다. 그럼 이제부터 등비네? 라는 어떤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얘가 등비수열이네. 여기다가 3 곱해서 그 다음 사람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등비수열의 n번째 항이라는 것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 빼기 1이구나. 자, 이거 대비시켜줄게. an 플러스 1이 3an이라 a1은 5다 이렇게 누가 말을 한다면 너 이 an이 등비수열이구나 하고 느끼니? 그래서 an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 빼기 1이다 써본 적 있니? 그럼 이렇게 안 풀고 좀 다르게 푸나 평소에? 이게 교과서 기본 문제거든. 내가 지금 보여준 게 만약에 너가 다르게 풀고 있으면 교과서 기본과 다르게 풀고 있는 거거든. 자꾸 그 기본이랑 다르게 푸는 풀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기본처럼 설명하는 사람들 얘기는 귀에 잘 안 들어올 거야. 근데 우리가 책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게 놔버리면 안 되는 거거든. 그럼 물어볼게. 등비수열 문제를 주로 어떻게 푸는지 좀 내가 알 수 있을까나? 너는 이런 게 있다. 대입해서 n에다 1 넣고 n에다 2 넣고 이렇게.
저는 뭐 대입해서도 풀었고.
혹시 요거 말고 뭐 다른 풀이도 가지고 있어? <clears throat> 그럼 여긴 5니까 뭐 첫째 항은 5고 둘째 항은 3 곱하기 5고 세 번째는 3의 제곱 곱하기 5고 막 그러니까 대입한 사람들은 아, 30 곱하고 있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고, 그래서 an이라는 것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 빼기 1 제곱이다 이렇게 푼다고 대입을 하게 되면. 근데 대입을 많이 하다 보면 알지. 3이 그냥 여기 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아유, 참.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했네. 5가 곱해지는데 5가 계속 늘어나니까 5가 곱해지는 거고, 그럼 첫 번째, 아니 3이 곱해지는 건데 뭐하니? 3이 곱해지는 거 맞고, 첫째 항 5에다가 3n-1.
3이 곱해지니까 3이 여기 오면 되는 거고 5가 첫 번째 항이니까 5가 여기 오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제 이 중간 과정은 사실 없어도 되는 거라고. 이렇게 해서 대입이라는 게 확인은 가능한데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돼. 오히려 일을 더 크게 벌려버린다고. 그래서 그게 싫으니까 공식을 쓰는 거야. 아, 난 간단한 게 좋아. 난 짧게 하고 갈래. 그런 사람들이 이제 공식을 만드는 거지. 자, 공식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 연습을 한 번만 더 해보자. an 플러스 1은 7an이 있고 첫째 항은 2이다. 그럼 an은 무엇일까? 뭐 이런 거죠. 그럼 70 곱해지니까 그게 공비 자리에 올 거고요. 첫째 항이 2니까 그게 첫째 항 자리에 오기만 하면 그냥 끝나는 거지. 2 곱하기 7의 n 빼기 1. 그 생각할 게 없음 이런 식으로. 요렇게 가고 싶거든. 그래야 좀 간편해지고 덕분에 다른 더 부담스러운 것들을 좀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첫째 항은 여기 있고 그럼 첫째가 여기로 오는 거죠. 짠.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대입이라는 중간 과정을 완전히 생략해버린다. 왜? 편하니까, 짧으니까, 간단하니까, 뭐 이런 정도야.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다시 이제 대비를 시켜보자. 요게 방금 내가 말한 거거든. 그래서 한 번 더 색깔 칠해보자. 여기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자리에 오면 돼요. 그리고 공비는 공비 자리에 오면 됩니다. 나머지는 n 빼기 1제곱 해주면 이제 딱 끝나는 거죠. <clears throat> 알겠느냐? 뭐 이런 것처럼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이게 첫 번째 항이라고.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란 누구냐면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첫 번째 항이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1을 집어넣었어, 진짜로. 그래서 첫째 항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공비는 곱해주는 게 공비거든. 그게 공비 자리에 진짜 오는 거지. 네. 그러면 저 주황색 자리에 있는 사람이 바로 등비수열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요 자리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등비수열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덩어리를 지어서 생각하는 마인드거든. 문자를 맨날 하나하나씩 다 분해하지 않아요. 절대. 의미를 가진 하나의 덩어리를 지어서 생각하는 게 국어, 영어, 또 수학에서도 계속 쓰이는 거야.
그래서 뭐 우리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할 때 아니 뭐고 영이 뭐고 하세요가 무슨 뜻이고 그런 거 분석하지 않잖아. 그냥 안녕하세요는 인사지 뭐 이렇게 말하지. 뭐뭐 할 안자고 뭐뭐 할 영자고 뭐뭐 할 하자고 뭐뭐 할 세자네 이런 식으로 생활하지 않거든. 수학도 그렇게 하면 되게 귀찮아져. 그래서 그냥 이게 등비수열이야 이거 이렇게 왜 여기가 그동안 등비수열을 했으니까. 그리고 위치와 장소를 공유하면 의미를 함께 공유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가. 위치가 같은 애들은 의미도 똑같아. 모양이 달라져도 상관없어. 이렇게. 사실 요런 이제 내용이 수학을 이제 잘하게 되는 이제 비결이기도 해. 이걸 깨닫는 것이. 괜찮으면 몇 번 더 할 수 있어. 한번 더 해볼까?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 저도 쌤이 끈질기다. <laughs> 여기 근데 문제 별로 없다, 이게. 아, 내가 좀 하나 만들어서 우리 한 번만 더 가자. 자, 조금만 힘냅시다. 4an 플러스 3이 있어. 첫 번째는 5래. 자, 이제 an이 누군지를 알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an 플러스 1 플러스 d 4, 4 여기 있던 거냐 그대로 외우고 an 플러스 d. 분명 얘를 전개하면 얘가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진짜 전개한다. 그럼 an 플러스 1은 4an 하고요. 요건 4d인데 d가 이쪽으로 와서 서로 연결되면 3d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가 된다? 이게 될 거야. 우리가 그걸 눈으로 봤잖아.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자, 그렇게 되면은 요 3d가 3이어야 되니까 d값이 1이라는 사실을 하나 알게 되는 겁니다. 아유, 고생했다. 자, 작업 하나 끝냈다 이제. 그래서 여기가 1이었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자, 두 번째 단계 들어갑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이 공비가 4인 등비수열인 거야. an 플러스 1이라는 그 사람이 요걸 가져오는 게 낫다. 그 사람이 바로 여기다가 이제 1 집어넣으면 첫째 항 되는 거예요. 이렇게 거기에 4에 n 빼기 1 제곱할 수 있는 공비는 그대로 공비 자리로 가는 거죠. 첫째 항이란 여기다가 1 집어넣어서 만든 게 첫째 항이다. A1은 5라 그랬으니까 지원 사격을 받아. 얘는 5라니까 이건 여기 정리하면 6에 4에 n 빼기 1인 거고, 그럼 an이라는 것은 이제 마지막 정리 플러스 1 이쪽으로 넘어가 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에다가 아이쿠야 마이너스 1 나왔네 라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
뭐 요런 느낌이 좀 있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일 처음에 이제 기본을 배웠던 사람들이 처음에 만나는 응용인데, 그래서 되게 어려워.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 근데 얘만 적응하면 그 뒤로는 조금 괜찮아지는 사례가 많아서 일단 쌤이 좀 공을 들여보았단다.